이렇게 조선 초기 모습이 만들어지는데, 자, 그 이후에, 자, 보세요. 이제 시스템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중앙은 의정부 6조 체제고요. 지방은 8도 체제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자, 기억나십니까, 여러분들? 고려시대 때 중앙은 이성 6부, 지방은 5도 양계 체제였잖아요. 이게 이제 여러분들 혼란기를 거치면서 성종대를 거치면서 이렇게 완비가 되었잖아요. 조선도 마찬가지예요. 자, 조선 중앙은 의정부 6조 체제고요. 지방은 8도 체제로 갑니다. 자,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의정부는 여러분들 여기 있는 재상들이 누구야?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이들이 이제 재상들이 이제 의정부에 있겠죠. 예, 그리고 6조, 실무를 담당하는 행정부처가 되는 거예요. 2호 예병 형공, 뭐 2조 같은 경우에는 뭐 그 국가의 어떤 그 인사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담당하겠죠. 2호, 호조는 이제 재정을 담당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재정경제부 같은 역할. 2호, 예조는 이제 예법과 관련된 우리 외교부라든지 또는 교육부에 해당합니다. 2호, 예, 병조는 국방부예요, 국방부. 2호, 예병, 형, 형조는 이제 벌 내리는 곳이잖아요. 지금의 검찰, 뭐 또는 법무부, 뭐 이런 곳이 되겠죠. 2호, 예병, 형, 공, 공은 공사, 지금의 건설교통부, 뭐 이런 어떤 역할을 하는 곳이에요. 똑같아요. 이름만 좀 다를 뿐이지 필요한 그 기능들은 다 지금이나 예나 똑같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의정부 6조 체제를 구축을 했는데요. 이 중에서는요, 왕권을 강화시킬 수 있는 조직이 있고요. 왕권을 견제시킬 수 있는 조직들이 오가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자, 왕권을 강화시키는 그런 거. 아까 봤죠? 태종과 세조가 보였던 6조 직계제. 의정부를 무시하는 거야. 야, 내 재상들하고 왜 얘기해? 그냥 내가 결정하면 가면 되는 거지. 라고 하는 6조 직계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승정원. 여러분, 승자가 들어가면 이건 비서 기능이에요. 승정원, 왕의 비서 기능. 지금의 대통령 비서실 같은 곳. 예. 이런 승정원 기능은 왕권을 강화시켜주고 있습니다. 승정원을 이끌고 있는 사람이 도승지가 되는 거죠. 도승지. 예. 승자가 들어가면 이건 비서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의금부. 이건 왕실, 왕의 전용 법률 집행하는 곳이에요. 의금부는요. 예. 왕의 전속. 예. 예를 들면 주로 역모 사건을 다루는 것입니다. 이것은 역모입니다 라고 해서 막 잡아들이잖아요. 그죠? 예, 그럼 뭐 그냥 줄초상 나는 거지 뭐. 그게 바로 의금부예요. 예, 거기 이제 다스리는 사람이 금부도사, 금부도사.
예, 이런 말 나오면 이제 의금부와 연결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왕권을 강화시키는 거예요. 육조직계제, 승정원, 의금부. 반면에 왕권을 견제하는 기구도 있어요. 의정부 서사제 얘기했잖아요. 대표적인 왕이 세종이었다. 세종은 이제 재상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정국을 이끌어 나갔다라고 설명드렸죠. 그리고 삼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고려시대도 삼사가 있는데 고려 삼사는 회계만을 담당하고 언론은 담당하지 않는다. 이게 바로 조선 삼사와의 차이점이다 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바로 그 삼사가 여기 등장합니다. 조선의 삼사가 뭐였냐? 사간원, 사헌부, 홍문관이 있습니다. 사간원, 사헌부, 홍문관. 사간원, 전하 이러시면 아니 됩니다. 간쟁하는 곳이고요. 사헌부, 전하 지금 지방에 어떤 그 관리가 지금 비리가 있습니다. 벌을 주셔야 되겠습니다. 라는 어떤 그런 범찰하죠. 지금의 어떤 사헌부는 지금의 어떤 보면 검찰? 네. 사간원은 지금의 뭐 언론기구? 뭐 이렇게 지금의 홍문관 했죠. 여러분들 홍문관은 왕과 신하들이 토론하는 그런 곳, 홍문관, 경영, 옥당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사간원, 사헌부, 홍문관을 삼사라고 했는데 이게 바로 언론 기능을 담당하고 있다 라고 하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중앙은요, 의정부 6조 체제지만 이 안에서 왕권을 견제하기도 하고 왕권을 강화시키기도 하는 그런 어떤 조화를 이루면서 균형을 맞추고 있더라. 조금 더 어떤 진화된 어떤 그 행정 조직의 모습들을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신 겁니다. 자, 지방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방은요, 팔도 체제입니다. 자, 여러분들 고려시대는 오도와 양계라 그랬어. 오도의 어떤 그 기능은 행정적인 어떤 성격이 강하고요. 양계는 군사적인 성격이 강하다. 나누어져 있다. 이원화되어 있다. 라고 설명드렸잖아요. 반면에 조선은요, 일원화되어 있습니다. 팔도 하나 끝! 네, 팔도 딱 일원화되어 있는 모습들. 자, 그래서 팔도는요, 여러분들 이 팔도를 다스리고 있는 게 바로 관찰사. 예, 관찰사가 되겠습니다. 관찰사. 고려시대는 여러분들 왜 오도는 안찰사가 다스렸고 양계는 병마사가 다스렸죠. 이원화돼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팔도는 관찰사예요. 예, 그래서 관찰사가 파견된 지역에 가명이라는 게 설치가 돼요. 가명. 가명. 그러니까 가명이 설치된 곳은 엄청나게 큰 도시가 되는 거예요. 예, 관찰사. 예, 힘이 셉니다. 그 관찰사가 관리하는 사람들이 바로 지방 수령, 사또들이 되는 거야. 사또들이. 자, 보세요. 팔도 밑에 부목, 군현 이렇게 나뉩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서울시, 은평구, 역촌동, 그러니까 시, 구, 동 뭐 이런 식으로 나뉘잖아요. 똑같이 부목, 군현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나누는데, 자, 이 부목, 군현을 다스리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수령입니다. 예, 사또들. 예, 사또들이죠. 그 사또들이 하는 일, 수령 7사가 있어요. 여러분 이 수령 7사, 이 수령은요, 행정과 사법과 군사를 모두 담당해요. 왜 여러분들 그 사극 같은 거 보면 죄를 지으면 사또한테 가서 이걸 해결해 주세요 얘기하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뭐 예를 들면 서울에서 살고 있는데 서울에서 어떤 그 뭐 어떤 소송이나 이런 거 있을 때 서울시장 찾아갑니까? 아니잖아요. 그럼 법원에 가잖아요. 분리되어 있죠. 사법과 행정이 분리되어 있죠. 근데 이 당시 조선의 사또는 행정도 하고, 그러니까 서울시장도 하면서 사법, 법도 판단하고 전쟁 나면은 군사도 담당하는 군인도 되고 이런 것들을 모두 담당하는 게 바로 사또라는 얘기죠. 근데 이 수령 7사, 수령의 역할 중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마을에 살고 있는 그 인구를 늘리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 결혼. 조선시대 만약에 20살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장가와 시집을 못 갔어. 예, 그럼 이제 그 마을은 엄청난 우환을 안고 있는 겁니다. 20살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시집과 장가를 못 간 사람들이 가득해. 그러면 그 마을의 사또는 잘려요. <laughs> 잘려요. 왜냐면 조선시대는 14살, 15살이면은 시집장가를 갔어야 되거든요. 예. 근데 20살이 됐다. 노처녀, 노총각이 되는 거야. 노처녀, 노총각이 많다? 그럼 사또는 잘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또가 잘리지 않기 위해서 예, 쌀도 주고 옷감도 주고 예. 결혼 그 저기 뭐냐 결혼 그 중매쟁이 역할도 <laughs> 이 사또가 하는 게 바로 이런 게 수령 7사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그 수령을 보조하는 사람들이 향리예요. 근데 고려시대 향리는 거기 지방관이 파견되지 않은 속군과 속현을 다스리는 실질적 지배 세력이었죠. 근데 조선의 향리는 지방관 파견됐잖아요. 이렇게. 지방관이 전국에 파견돼요. 고려시대는 지방관이 일부에만 파견됐잖아요. 조선 다 파견된다고요. 그러니까 중앙 집권이 거의 완성됐다고 보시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향리의 역할이 없어요. 향리는 그저 이제 사또 이런 모습으로 그냥 사또를 도와주는 그런 역할로 힘이 좀 빠지게 된다라는 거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동네 부목군현에 왕이 직접 파견한 이 관찰사와 수령이 다스리면서 중앙 집권을 추구하는데, 여러분 아시겠지만요, 그 마을에는요, 조선 건국에 반대했던 그 향촌으로 낙향했던 세력들이 있습니다. 이후에 이들을 우리는 사림, 선비들이 무리지어 있다, 사림이라고 하죠. 그 사림파들이 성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향촌 자치 추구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들 왕이 파견한 관찰사 수령 이 사람들은 뭐예요? 중앙 집권 추구하는 거 아닙니까? 왕으로 딱 통제된 어떤 그런 모습을 추구하는데 이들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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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그냥 우리대로 살래 자치 추구하고 있잖아요. 당연히 이 둘 사이는 긴장 관계가 형성될 수밖에 없겠지요. 자, 그래서 이들을 감시해야 돼. 예, 이들을 감시해야 돼. 그래서 그들을 감시하기 위해서 서울에 있는 기구, 경제소랑을 만들어가지고 이 사족들을 또 감시합니다. 중앙에서는요. 반면에 이들은요, 자신의 어떤 자치적인 어떤 모습을 만들기 위해서 유향소라는 걸 이것도 똑같아요. 있어요. 향촌에 있는 곳이라는 얘기예요.
서울에 있는 곳, 향촌에 있는 곳. 그 유향소와 경제소 서로 이렇게 좀 이렇게 긴장 관계에 있는 그런 모습들. 유향소는요, 이 사족 사림들이 이 마을의 여론을 만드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하겠죠. 그리고 좀 더 시간이 흘러가면요, 사림들이 서원을 중심으로 또 뭉칩니다. 학교 교육기관이에요. 인재양성. 그리고 향약. 이건 그 마을에 있는 농민들을 통제하기 위해서 만드는 이런 향약. 그래서 유향소, 서원, 향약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사족, 사림들은 향촌에서 자신들의 어떤 자치적인 질서를 만들어 내려고 노력했고요. 바로 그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또 서울에서는, 중앙에서는 왕은 수령과 사또를 보내고 경제소를 파견해가지고 그들을 또 이렇게 감시하는 그런 어떤 체제가 이루어지고 있다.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들 중앙은요, 왕권 강화, 왕권 견제라는 모습으로 서로 긴장과 어떤 균형 관계를 맞추려고 했고요. 지방에서는 중앙에서 파견한 관리들과 그 지방에서 향촌 자치를 추구하고 있는 그 세력들이 또 긴장을 하면서 또 균형 관계를 맞추는 이런 어떤 모습들이 조선시대는 형성되고 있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됐죠?